약에 대접을 해야 약의 효과가 납니다.
음, 아, 약에 대접을 해드려야 되는군요.
예, 그래서 예, 당뇨 몸매라는 게 있습니다.
당뇨 몸매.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음식이 약이 되는 것을 연구하고 교육하는 대한식단코칭 지도사협회입니다. 요새 당뇨 환자 점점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잖아요.
음, 맞아요. 네.
그래서 당뇨에 대한 관심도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당뇨만큼은 약보다는 음식이 중요하다는 것을 인식하는 게 점점 늘어나는 추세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은 푸드닥터가 당뇨에 좋은 음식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음. 네.
네, 약사님, 그러면은 어, 푸드닥터가 추천한 당뇨 음식은 무엇인가요?
<laughs> 음. 네, 저희 또 푸드닥터에는 한영선 박사님과 또 제가 이번에 또 책을 썼잖아요.
네. 네, 푸드닥터 마스터 클래스라는 책을 출판하셨죠.
예. 네, 맞아요. 이번에, 예, 작년에 따끈따끈한 신간 푸드닥터 마스터 클래스가 나오고 나서 이제 여기저기 채널에서 당뇨에 대한 이 레시피를 소개해달라고 하셔서 당뇨 환자분들을 위해서 바지락 마늘탕이나 모시조개탕 이 얘기를 많이 많이 알려드렸는데 실제로 그거를 어떻게 만드느냐, 그리고 이게 왜 좋느냐, 이런 질문을 참 많이 또 받고 있어요, 저희가.
네, 네. 음, 음. 아, 네. 오, 아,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영상으로 좀 만들어 보면 어떨까 해서 이번에 이제 시간을 만들었습니다.
음, 아, 음, 음,
그런데 저희가 이제 당뇨 환자들 대부분 처음에 떠오르는 게 어떤 식단을 추천해야 될까?
음, 음, 음. 네.
네.
그래서 왜 바지락 마늘탕이 당뇨 환자에게 추천한 음식인지 사실 좀 궁금합니다.
음. 음. 예, 영상을 보신 분들이 어, 진짜?
음,
왜 당뇨에는 이제 대부분 뭐 잡곡밥을 먹어라, 뭐 두부를 먹어라, 이제 당을 줄이고 뭐 단백질이나 지방, 뭐 다른 걸 좀 먹어라 이렇게 하는데 의외로 왜 바지락 마늘탕 이렇게 하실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아, 네. 현미를 먹어라. 네. 음, 네. 바지락 마늘탕? 음,
이제 그 이유가 당뇨라는 상황이 사실은 반복적으로 꾸준히 탄수화물 위주의 식단이 누적되면서 과잉의 혈당, 고혈당 상태가 되고 그 필요 이상의 너무 심각하게 과잉 상태가 되니까 중독 상태가 돼버린 거예요.
음, 네. 음, 음. 맞아요. 요새 당 중독이 정말 심하죠.
예, 그래서 술도 사실은 적당히 먹으면 주변에서 아, 기분 좋게 먹었다 하지만 우리 몸에 어떤 생명이 위협적으로 먹으면 뭐라 그래요?
네. 음,
알코올 중독이다 이런 표현을 쓰는 것처럼 당도 어느 정도까지는 우리가 필요하니까 먹어줘야 되는 필수 물질이지만 그 이상을 넘었을 때 이제 중독 상태거든요.
맞아요. 네. 음, 음,
근데 약사님 만약에 농약 중독이다 그러면은 농약을 그 순간부터 이제 안 먹어야지가 먼저일까요?
음, 네.
해독제를 먼저 먹는 게 먼저일까요?
당장 해독을 해야죠.
당연하죠.
네.
예, 맞습니다. 그래서 당을 제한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해독제가 더 빨리 들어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 음, 아, 그러네요. 네.
어, 이해를 너무 잘하시네요.
네. <laughs> 설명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아, 당도 해독이 필요한 거네요.
<laughs> 네, 예. 그렇죠. 당 해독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당이 여기저기 우리 혈관을 돌아다니면서 혈관을 막히게 하고 끈적끈적하게 하고 막 찐덕찐덕 적혈구에도 붙고 막 이런 현상이 생기고 단백질에도 막 붙고 막 다 여기저기에서 고장을 많이 내잖아요.
음, 네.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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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근데 그것을 누가 해결해 주냐? 바로 소금이에요.
아, 소금이요.
근데 우리가 소금 먹어라 하면은 뭐라 그래요?
음. 네.
좀 거부감 있죠.
거부감, 네, 맞아요.
아직도 그런 분들이 많아요. 제가 아무리 죽염 드시라고 그렇게 많이 죽염 전도사로 지금 많은 분들한테 얘기하지만 단순히 소금을 먹어라 하면 굉장히 두려워하고 아직도 많은, 어, 그 건강 가이드에 당뇨 환자분들 보고 저염식하라고 말을 많이 하거든요.
네. 네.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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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네. 음, 음. 어, 네. 음.
그런데 가장 안전한 상태의 가장 자연적인 소금은 바로 바다 생물, 즉 예, 뭐 해조류라든지 바지락이나 모시조개 같은 조개류라든지 미역이라든지 다시마 이런 거에는 거부감이 없으실 거예요.
바다 생물. 음, 음. 맞아요.
그래서 거기에는 단순히 엔에이씨엘만 있는 것이 아니라 소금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미네랄들이 같이 들어가 있으면서 가장 안전한 형태의 어떤 염분을 섭취하는 방법이다.
음, 음, 음.
그런 부분에서 이제 그 바지락을 또는 모시조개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네. 아. 네. 그럼 제가 지- 말씀 중에 죄송한데 왜 엔에이씨엘 염분이 당의 해독제로 작용할 수 있는 건가요?
음. 어, 첫 번째는 이제 실제로 당분이 우리 몸을 공격하는 부분에서 소금이 들어갔을 때 그것을 중화시키는 역할을 하고요.
음. 아, 네.
또 하나는 혹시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얘기 들어보셨죠? 우리 몸에서 이제 당을 많이 먹어도 당뇨가 오고 당을 그다지 많이 먹지 않았는데도 탄수화물 식단이 아닌데도 인슐린 저항성이 생겨서 당뇨가 생긴 분들이 있고 그 이유를 풀지 못하는 거예요.
음, 음. 네. 음. 마른 비만이신 분들이 특히 또 그런 분들이 많으시죠.
억울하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인슐린 저항성이 생겼는데, 그렇기 때문에 인슐린 저항성이 생겨서 인슐린의 가장 첫 번째 역할이 뭐예요?
음.
당을 세포 안으로 쓰이게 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그런 분들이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게 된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저염식입니다.
저염식 때문에.
예, 그래서 억울한 몸이 되는 거죠. 아니, 왜 저염식을 했는데 인슐린이 올라가?
음. 그러게요.
예, 인슐린의 역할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혈당을 소모하는 것도 인슐린의 역할이지만 우리 몸에서 신장에서 나트륨을 재흡수하게 하는 것도 인슐린의 역할이에요.
네. 음.
그러니까 우리 몸은 일정한 양의 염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굉장히 애를 쓰고 있는데 자꾸 저염식을 하니까 인슐린 농도를 높여서라도 염분을 붙잡고 싶은, 예.
네. 음. 네. 어, 네. 음. 너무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네, 예.
인슐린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당하고만 연결을 시키는데 이렇게 염분이랑 연결해서 써 설명을 해주시니까 아, 그래서도 또 인슐린 저항성이 와서 당뇨로 발전할 수 있는 거군요.
연결, 음, 음, 예, 맞습니다. 예. 소금은 아무리 많이 먹어도 우리 몸이 일정한 염도를 지키기 위해서 다 배출을 하지만 설탕은 아무리 들여도 당에 대해서는 우리 몸이 센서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케이크를 하나 먹고 두 개 먹고 세 개 먹어도 죄책, 죄책감만 있을 뿐 내 <laughs> 몸에서는 그거에 대한 어떤 행위도 하지 않습니다.
네. 네. 맞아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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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계속 먹을 수가 있죠. <laughs> 네. 네. 어, 네.
그런데 이 염도라는 건 굉장히 섬세한 센서가 있어서 그 일 점 영 점 구 퍼센트의 염도를 지켜내기 위해서 일 초도 정말 쉬지 않고 일을 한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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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그래서 인슐린 저항성이 해결이 돼야지만 당뇨도 해결이 되고 고혈당 상태도 예, 당연히 저, 예, 해결이 되는 거죠.
네. 음, 음. 와. 정말 명쾌하게 설명을 해주셨어요. 그럼 바지락 마늘탕이 당뇨에 좋은 두 번째 이유는 또 무엇인가요?
음, 네. 두 번째 이유가 또 있죠.
네.
당뇨 몸매라는 게 있습니다.
당뇨 몸매.
<laughs> 예, 젊었을 땐 이런 S자인데 반대 S자 곡선을 그리죠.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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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즉 허리가 사라지고 반대로 엉덩이랑 허벅지는 밋밋한 힘없는 그 거미형 몸매라고 하죠.
음, 음, 네. 음, 음,
칠십 퍼센트 이상이 엉덩이 허벅지의 근육이 분포하는데 그게 사라진 몸매.
음, 음, 음.
그러나 반대로 배는 나오는 몸매. 이 몸매가 바로 당뇨 몸매라고 합니다.
어, 당뇨 오면 보통 나이 들면 자연스럽게 그렇게 체형이 바뀐다고 사실 인식하기가 쉬운데 전적으로 식단이 잘못돼서 어, 생긴 몸매라는 거.
아, 그쵸. 예. 그쵸. 맞아요. 예. 네. 그래서 당뇨 몸매의 가장 핵심적인 게 바로 근육이 사라진다.
네.
엉덩이가 사라지고 허벅지가 사라진다.
음, 음,
이러면 나는 당뇨에 근접해 와 있다라고 느끼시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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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이 바지락에는 굉장히 좋은 아미노산이 들어있고 또 마늘에는 또 식이유황이 들어있습니다.
음, 아, 네.
그래서 아미노산과 콜라겐 그리고 비타민C.
음,
그래서 이 마늘은 우리가 기억할 때 셀레늄이나 크롬을 많이 생각하지만은 이 마늘은 비타민C와 식이유황, 즉 콜라겐을 잘 만들어주는 명선수라는 거.
음. 아, 오, 아, 음,
그래서 마늘과 바지락 요런 애들이 같이 들어갔을 때 콜라겐을 잘 만들어줘요.
어, 아, 네.
즉 근육을 만들어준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저희가 소개하는 바지락 마늘탕, 모시조개 마늘탕은 바로 근육 레시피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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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제가 잘 정리했는지 한번 약사님께서 한번 체크를 해주세요.
음.
바지락 마늘탕이 당뇨에 좋은 이유 첫 번째는 당뇨 해독제로서 염분이 꼭 필요한데 그 염분을 안정적으로 제공해 줄 수 있는 게 바로 바다 음식이라서 바지락을 사용한다.
음. 음. 네.
또 두 번째는 근육이 부족할 때 당뇨가 오기 때문에 어, 건강한 근육을 생성하기 위한 아미노산의 재료로서 마늘과 같은 또 버섯과 같은 재료가 굉장히 당뇨에 좋은 음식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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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콜라겐, 예, 콜라겐 레시피다.
그래서 바지락, 네, 콜라겐 생성.
예.
아, 그래서 바지락 마늘탕이 바로 당뇨에 꼭 필요한 음식이 될 수 있는 거라고 제가 정리해봤는데 맞나요, 약사님?
음. 음. 네.
어, 그럼 드디어 바지락 마늘탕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약사님?
네.
네. 어, 간단해.
네.
따라하기가 쉽죠.
엄청 간단합니다.
간단한 게 좋아요.
저희 푸드닥터 마스터클래스에 있는 모든 레시피는 세 단계, 네 단계 이상 가는 게 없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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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계량도 거의 필요가 없고요.
아, 네. 음.
일단 바지락을 사시면 됩니다.
아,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음. 제가 한번 들어볼까요?
예.
보일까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이불을 덮어놨어요.
아, <laughs> 해감하시려고 덮어놓으신 거예요?
그것도 있고요.
어.
얘는 왜 덮어놨냐?
네.
얘가 지금 이 바다라는 바다, 갯벌이라는 환경과 비슷하게 실제로는 바다 및 환경 같지만 바다 및 환경이 아니잖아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얘네들이 이때 굉장히 뭘 하냐면 살아남으려고 애를 쓰는 호르몬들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렇죠. 음, 음.
네. 음.
그래서 뭔가 치유적 효과를 높이기 위한 방법인 거네요.
네, 극대화. 네.
네, 이렇게 바지락을 준비해 주셨고요.
네. 네. 요건. 그 다음에 이제 마늘은 얼마를 넣느냐.
네.
근데 책에도 보면 적당량이라고 써 있어요.
음, 음. 적당량 <laughs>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마늘이, 예, 집에 많으면 많이 넣으셔도 되는데 단 하나, 마늘 자체가 좀 너무 매운 마늘이 있습니다.
<laughs> 네. 음, 음, 음. 아, 네.
그런 좀 매운 거는 이걸 해놓고 먹을 때 좀 불편감이 있겠죠.
음, 음, 음.
아무리 끓여도.
네.
그래서 마늘을 너무 많이 넣으시면 살짝 매울 수도 있어서 이 바지락이나 모시조개에 한 오분의 일가량 그 정도 준비하시는 게 딱 좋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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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네.
그래서 버섯은 이제 어떤 거든지 상관없어요.
음.
그러니까 집에 새송이가 있으면 새송이, 뭐 표고 있으면 표고, 저는 지금 양송이가 있어서 양송이 한 요 정도, 예, 좋은 아미노산의 재료인 요 정도 준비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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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음. 네.
예, 그럼, 음,
그리고 같이 넣을 양념류도 필요한 건가요, 약사님?
전혀 필요 없습니다.
아, 어, 음,
예, 이거는 그냥 이렇게 탕으로 만들어서 병에 담아 놓으시고 보관해 놨다가 소주 한 잔 분량으로 아침 저녁 먹는 거예요.
음, 네, 네, 어, 오,
제가 이제 이불을 먼저 뺄게요. 예, 이게 다시마를 먼저 빼고, 음, 예, 그래서 이렇게 해감된 바지락을 넣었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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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요 정도 깔아주시고, 그 다음에 마늘, 음, 적당량 요 정도 넣을게요.
네, 음, 음,
그리고 버섯은 통으로 넣어도 되고요.
네, 음, 음.
그냥 한 번 정도 커팅 하셔도 돼요. 예.
그럼 약사님, 이거를 아까 아침, 저녁으로 소주잔 한 잔 정도씩 마신다면은 당뇨 치료 효과 음식으로 좋다고 하셨는데, 그걸 어느 정도 기간 꾸준히 일단은 먹는 게 필요할까요?
음. 예. 예. 네. 그쵸. 내가 당뇨가 오래된 분들은 당연히 좀 오래 드셔야지 뭔가 호전되는 걸 느끼실 것 같고요.
네. 음, 어, 네, 예, 예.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분들은 좀 빨리 개선될 수도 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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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우리 예전에 그 왜 우리 단군 신화에 보면은 어떻게 곰이 사람이 됐나요?
음. 네. <laughs> 백 일 동안.
<laughs> 네, 그래서 사람이 되려면 그래서 우리 몸이 그 백 일이라는 의미가 이제 우리 몸이 바뀌는 어떤 그 예, 적혈구 생명 주기와도 보통 백이십 일 치는데, 그리고 아기가 백 일 되면 이제 사람 됐다고 백 일 잔치 하잖아요.
네. 네. 음. 네. 음. 최소한의 기간이다. 네. 어. 음. 네.
예, 그런 것처럼 백 일 기도, 기도도 백 일을 하잖아요.
<laughs> 아, 네. 네. 음.
그래서 백 일이 가지고 있는 어떤 의미가 우리 몸이 다 백 일 정도면 바뀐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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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의미가 있어서 한 백 일 정도 하시면 돼요.
음, 네, 음, 음, 네, 네,
이게 두 가지 버전이 있다고 했는데, 하나는 이제 살짝 끓여서 어느 정도 조개가 익었을 때 수시로 드시는 것도 방법이고요.
네,
또 하나는 전기 냄비나 보온밥솥 같은 데다가 놓고 한 서른여섯 시간 동안 푹 우려서 병에다가 이제 담아놓고 보관해놓고 진짜 그건 농축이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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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서- 음, 음, 네, 음, 음, 네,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정말 약처럼 매일 우리가 한약 같은 거 이렇게 달여가지고 아침 저녁 꾸준히 먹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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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약에 대접을 해드려야 되는군요.
그런 것처럼 이것도 약에 대접을 해야 약의 효과가 납니다. 예, 그래서 예.
오, 이제 바지락 마늘탕이 잘 끓고 있나 봐요.
음.
소리가 나는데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좀 이렇게 네, 잘 끓었어요.
네. 아, 네.
그래서 이게 끓었다는 거를 알려면요, 이제 요런 바포가 있는 냄비를 사용한 바포가 올릴 때 쓰시면 되고, 보통은 이제 입이 이렇게 다 벌어지면, 네, 그때부터는 드실 수 있거든요.
어, 네. 음. 네. 음. 네. 어, 네.
그래서 바지락이 이렇게 입을 다 벌리고, 네, 이렇게 김이 나면은 이제 잘 끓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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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만약에 약처럼 좀 저장해 놓고 드실 거면은 이제 서른여섯 시간, 사십 시간까지 이 상태로 이제 물을 좀 더 보충해 가면서 계속 끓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음, 음, 네, 음, 네.
전기 냄비는 물을 보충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럼 우리 이제 다 됐으니까 약사님, 예, 저희 모든 음식은 이제 간장과 이렇게 식초를 항상 넣게 돼 있어요.
와, 국물이 뽀얘졌습니다. 음, 네.
이 흡수율을 굉장히 올리거든요.
어, 네. 음, 네.
예, 그래서 간장 살짝 넣고, 예, 또 천연 식초 집에 있으시면 쓰셔도 되고, 저희 이제 발사믹 식초 한번 넣어볼게요.
음, 네. 음, 네.
예, 이렇게 되면 이 재료가 가지고 있는, 음식이 가지고 있는 약의 효능이 극대화가 됩니다.
와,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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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래서 한번 국물 한번 드셔보세요.
네.
예.
네.
음, 어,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워낙 또 이런 음식을 좋아하셔가지고.
어, 맞아요.
네.
<laughs> 당뇨 음식으로서 사실 바지락 마늘탕을 소개해 주신 건데 그렇게 다양한 질환에 이 레시피를 활용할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또 이 암 환자분들의 혈부족, 혈액 부족, 빈혈 이런 항암할 때 많이 빈혈이 오잖아요.
음, 네. 음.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도 이 바지락에 철분이 진짜 많거든요.
음. 어, 네.
그래서 조혈작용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에도 도움이 많이 돼서 사실은 누구나 예, 건강을 위해서 자주 해서 요거 많이 드시고, 특히 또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당뇨 환자분들이 매일 그냥 어, 식탁에 한 켠에 두시고 매 끼니 한번 만들어서 드셨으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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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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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저는 이게 다른 의미로 저한테 저속노화 식단인 것 같습니다. 왜 그러는지 아세요?
아, 어, 근육이요?
<laughs> 아니요.
<laughs> 아, 응.
이게 너무 쉬운 거예요. 그냥 마늘이랑 바지락 넣고 물 붓고 끝이었잖아요.
<laughs>
이 스트레스가 없는 식단.
아, 그쵸. 스트레스가 제일 중요해요, 노화에.
스트레스를 받으면 가속노화 되는데 정말 저속노화 식단인 것 같습니다.
응, 그렇죠. 음. 진정한 저속노화 식단, 진정한 당뇨 식단.
<laughs> 네, 네.
네.
네, 네, 모든 식단은 건강에도 좋아야 되지만 이렇게 만들기 쉬워서 누구나 접근 가능해야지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음, 맞아요. 이미 레시피에서 기가 눌려버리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 받으십니다.
음. 맞아요. 네, 어쩌라는 거냐. 나 저거 못 먹어서 아픈 거냐.
네.
<laughs> 스트레스 받아요.
<laughs> 네.
그런 거 보면은. 약사님, 그래서 너무 오늘 좋은 음식 소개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푸드닥터로서 이렇게 건강하고 건강에 좋은 음식 많이 많이 소개해 주실 거죠?
응, 응, 음, 네. 응, 응. 네, 저희 항상 많은 레시피들 연구하고 또 많이 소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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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꼭 눌러주시고요.
네.
저희 영상 앞으로도 많이 시청 부탁드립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